자, 어, 또 환호 한번 갈게요! 자, 우리 제삼 경기, 어, 우리 또 화제의 인물이죠. 우리 수원 악마! 수원 악마 선수 한 번만 마이크 선수랑 자리 바꿔주셔서, 어, 한번 앉아볼게요. 자, 우리 악마 선수 지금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지금 뭐, 보신 거예요?
네, 많이 먹고 왔어요.
항상 싸우나요?
아, 저 원래 먹어 싸웠는데 먹고 싸워도 질 것 같잖아.
그러면은 고림동 수호신, 우리 고림동 수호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그 누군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저 어떤 분인지 좀
어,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고림동 수호신 선수.
감자캐 나온 것 같이 생겨가지고 잘 모르겠는 거예요.
감자튀김 같이 생겼대요, 감자튀김. 자, 그러면은 또 뭐 어떻게 하고 싶어요? 우리 포테이토 선수, 우리, 어, 우리 고림동 수호신 선수를 어떻게 하고 싶어요?
뭐 밖이든 케이지든 저한테 절고 그냥 기어다니게끔 그냥 늘 하던 방식대로.
알겠습니다. 먹어도 이긴다. 몇 라운드 안에 보낼 것 같아요.
길게 해봐야 일 라운드 사십 초? 저 누군지도 모르는 상대랑 경기 한번 하러 왔는데 그냥 이왕 온 김에 그냥 상대 그냥 박살 내고 다음 라운드 가가지고 친구들하고 어깨 동무하고 라운드 멋있게 뛰어가지고 우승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러면 우리 상대 어, 고림동 수호신이죠. 어, 저 사실 고림동 수호신 좋아해요. 저 릴스를 어제 두 시간 봤어요. 두 시간. 한 장만 두 시간 봤어요. 어제 다른 장르로 진출해도 될 것 같아요. 고림동 수호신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악마 선수가 어, 이렇게 어, 어, 먹고 싸워도 이길 수 있다. 누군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포테이토가 생겼다. 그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한 다음에 문신 좀 가리고 다니게 하고 이제 가업 좀 못 잡, 못 잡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악마? 악마 X밥 이랬잖아요. 네. 지금도 다 같아요?
것 같은데요? 넌 내가 먹고 후회하게 해줄게. 나.
파이팅 포즈! 파이팅 포즈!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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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괜찮아? 네. 샷! 라운드 one! Fight!
대성 화이팅! 오이! 야, 좋아 좋아. 다시.
에이 지랄.
다시.
먼저.
다리.
나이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어이! 좋아.
야야,
다섯.
파이트! 야차 하려고.
야, 일로 왔어.
이제 천천히.
아, 목, 목 잡았잖아, 목 잡았잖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야, 중심 뒤로 가 있다.
그렇지.
야, 중심 뒤로 가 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중심 뒤로 가 있다. 다리, 다리.
야, 니 페이스 조절해.
아, 다리만 묶지 마.
다리, 다리.
빠졌잖아. 뭐해?
나이스. 뒤로 잡았다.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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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민아, 나, 나.
야,
야, 안 맞아, 안 맞아. 괜찮아.
괜찮아. 김대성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정민아,
사이드 때려. 김대성 바로 때려.
야, 정민아, 흥분하지 말라고. 야, 나, 야, 나 놔줘.
천천히. 김대성 천천히 호흡해, 호흡해.
야, 페이스 조절해.
야, 정민아, 놔줘, 놔줘.
니키.
야, 일단 쉬어, 일단 쉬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얘가, 얘가.
정민아, 놔줘. 정민아, 놔줘.
천천히.
야, 정민아,
아, 밀어.
밀어, 밀어.
천천히. 천천히 해, 김대성.
액션!
야, 정민아, 놔주라니까. 빼지 마, 거기서.
아, 좋아, 좋아.
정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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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래.
바로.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말리면 안 돼.
야, 말리지 말라. 야, 야, 바로 와, 바로 와, 들어가. 야, 정민아.
파이트!
막혔네. 야. 정민아.
파이트!
김대성 잘하고 있어.
야, 니 시간 죽지 말고.
잽으로 해, 잽으로.
아, 죽지 마, 죽지 마.
아, 너가 더 길다. 잽 주고 로우. 안 좋아.
야, 바로 와. 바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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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오이, 오이. 묻지 마, 묻지 마. 오이.
스탑! 스탑! 로블로.
어,
엠엠에이로 할 건데 올라가. 같이 올라가자. 이 대 이도 있고.
아, 선수 신나. 경원아. 아.
세컨 좀 봐줘. 쟤랑 쟤랑 나가지. 쟤랑 팀하지.
싸울 수 있어?
쟤는 왜 걷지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다녀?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싸울 수 있대요.
야, 정민아,
자,
괜찮아? 김태성 씩씩하게 씩씩하게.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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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있다.
파이트! 펀치, 시선 펀치.
로우 주제 로우 주제. 로우 나이스. 밀어 밀어. 이때 미는 거야. 혜성아 이때 밀라고.
박아놔, 어어어, 눌러 눌러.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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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 던져. 올랐다 올랐다. 때려 때려. 일단 일단 올라가나.
아, 먼저 눌러놔.
치라고. 치라고. 이렇게. 너가 이상한 거야.
왜? 아니 야 눌러놓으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
눌렀어!
아, 거기 뭐
아, 여기 이거 이거. 발 빠졌다고. 땡겨? 너 이 왜 하는 거야 이거?
그리고 아니 이것도 있어.
샷, 샷, 파이트!
아, 야, 그게 맞는다. 야야야야.
야, 야, 수원, 수원이잖아.
반대로 치면서 밀어야지. 반대로 쳐야지. 목 잡아놔, 목 잡아놔, 목 잡아놔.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텨.
굴려, 굴려, 굴려. 혜성아, 혜성아, 굴려.
뭐야? 아니야, 아니야. 김태성 버텨. 뭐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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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태성아, 잘하고 있어.
밀어, 밀어.
빼. 김태성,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호흡. 나이스.
빼라고.
나이스.
저건 아니야.
아,
저건 아니야.
야, 정민. 위에 조심해. 아래 조심해라.
야, 바로 가. 야, 바로 훅, 훅. 바로 가봐. 야, 바로 가. 빼면 안 돼.
제 팔 잡아, 좋아, 스위치부터.
돌아, 돌아, 어어, 박아.
밀어, 밀어, 잡아놔, 잡아놔.
그렇지, 먼저 냅둬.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어차피
스위치부터 해, 스위치부터. 잡아놔.
야, 정민아, 밀어.
호흡해, 호흡, 호흡, 호흡.
됐어. 잡았잖아. 아니, 왜 또
호흡해, 호흡, 호흡.
야, 못 뽑는다고 어차피.
나이스.
나와, 나와, 나와.
휘둘러, 휘둘러.
야, 훅으로 나가.
그렇지. 좋아.
니, 정민아, 훅으로 나가.
오, 잘했다.
훅으로 나가. 훅으로. 그렇지. 야,
때려, 때려.
야, 다시 아래, 아래 위 가.
잡아놔,
야, 정민아, 아래 위 가라고.
이렇게 밀어, 빠져.
밀어, 밀어, 밀고 쉬어, 쉬어. 정민아, 빠져.
다리 있다, 다리 있다.
옆으로 돌려.
태클 있다, 태클 있다. 태클 있다.
야, 정민아, 빠져.
니 태클 있어. 밀면서 해. 밀어놔. 일단 밀어놔.
정민아 나와야 돼. 야 사이드 잡고 나와.
사이드 가서 같이 따라가.
야 정민아 나와. 사이드 잡고 나와.
어깨 있다. 어깨 있다.
야 정민아, 정민아 나와 나와.
어깨. 어깨.
야, 가드 올려.
어깨 있다. 어깨 있어.
야 그래, 야 아래 위. 야
어이!
계속 들이가 들이가 들이가.
정민아 나오면 바로 가라고.
아, 안 걸렸어.
어깨 있어 어깨.
야 정민아 나오면 바로 아래 위다.
태성아 던지면 날라간다.
야 정민아 바로 가.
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쉬어, 쉬어,
그렇지 지금 날려.
야 쉬어, 야 쉬어, 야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이렇게 그렇지.
나이스.
눌러.
해줘도 돼, 해줘도 돼.
그리고 한 번 더.
해줘도 돼. 다리 하나만 감아보자.
오이.
다리 하나만.
야 다리에 미쳐봐. 나이스.
야, 다리 하나 감아봐.
좋아.
그렇지. 다리 하나 감아, 감아.
나이스. 계속 때려. 다리 계속 때려. 다리 때려.
야 정민아 나오라니까.
킹차.
체력 빠진다고 임마.
야 무시해.
야, 다리 하나 감아.
야 정민아,
다리 하나 감아.
다리 하나 가만. 태성아.
십 초.
호흡해 호흡해 호흡.
야, 정민아, 너 하고 있어.
야 정민아 막 들어가, 막 쳐, 막 쳐.
정민아, 너 하고 있어.
야 정민아, 야 체력 빠진다고 나오라고.
야, 정민아, 너 하고 있어, 너는.
그렇지. 안돼, 말 반대발 이렇게.
오.
야 바로 가.
뭘 바로 가. 뭘까?
네.
뭘까 쳤는데 야. 야. 야 이래서 용이. 야 이거 우리 물이야 우리 물이야 우리 물이야 우리 물.
바로 들어가라고. 왜, 왜 빠지는 거야?
야야야 이거 guillotine이 나오면은 잡아놓으면은 쟤가 다리를 주잖아.
바로 들어가.
그럼 네가 다리에 킥 몇 대 까주다가 잡아놓고 일단 목이랑 무조건 같이 잡아놓고 네가 호흡만 저해.
아, 호흡 약해요. 갑니다. 자, 첫! 첫! 라운드 쓰리! 파이트!
화이팅!
야 정민 바로 가봐. 훅 가봐 훅.
이제 하고 싶은 거. 태성아 마지, 마지막이야.
야 정민아 해보라니까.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정민아.
바닥
야야 힘 빼지 마.
밀어 밀어 밀어.
빠지라고, 빠지라고.
그렇지.
나이스.
돌려, 옆으로 돌려, 옆으로.
야 정민아 힘 빼지 마.
야 다리 있다. 넘어뜨리면 된다 태성아.
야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나이스, 그래.
다시 돌려 다시 돌려. 나이스.
그렇지.
한 번 더 돌려.
다리 감아놔 감아놔 다리 계속 감아놔.
야 정민아 힘 빼지 마. 야 나오면 순간 바로 아래 위다.
어, 아, 나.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야, 야, 야 꼽아 꼽아. 야, 야 바로 아래 위. 야, 야 놔줘 놔줘.
좋아.
정민아 놔줘.
놔줘, 야, 놔줘, 빠져, 놔줘, 빠져.
야 바로 아래 위 들어가라고.
가 가 가 가.
야, 야 엇박으로 들어가.
계속 가.
너, 너.
나이스. 나이스.
킥, 킥. 야 정민아 놔주고 놔주고
아,
다리 있다.
들어가.
빼, 빼, 밀어.
야 정민아 나, 야, 야.
나이스.
아 김대성 뭐해?
쳐, 거기서 쳐.
일어나. pounding 쳐.
거기서 쳐.
야 pounding 쳐.
치라고, 거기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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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야 마지막 마지막. 야 정민아 정민아. 야 정민아.
야 오른발로 어깨 감아봐.
야 올라.
오른발 때려 오른발.
더 잡고 올려. 야 정민아 마지막인데 그걸 쉬셔야 돼.
다리 넣어, 다리 넣어, 다리 넣으라고.
야 엉덩이 살려 엉덩이.
그렇지. 야 정민아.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야, 눌러놓으라고 했는데 왜?
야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야 쏘아나.
본능으로 가, 본능으로 가.
때려 오른손.
동물 야, pounding 쳐, 그래, 쳐, 쳐, 계속 쳐.
안 돼. 계속 타.
야, pounding 쳐, 그래, 쳐, 계속 쳐.
야 정민아. 야 매기처럼 그냥 앉아 있어.
야 김재성 마지막이라고.
야, 야, 아, 야.
아, 거기서 왜 나오는데?
때려 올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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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라고.
말고 쳐 그냥.
올라가라고.
때려, 때려.
때려 때려.
킥해, 킥해.
어이.
야 정민아 나와.
야, 일어나, 일어나.
정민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계속 때려 계속해.
야 정민아 일어나.
때려, 때려, 눌러, 눌러, 눌러. 때려, 때려.
야, 나와, 나와.
야, 때려,
나와야 돼. 아, 태성아 지금 사이드 야,
때리라고.
때려, 나와.
사이드 별로라고.
야, 정민아, 니 죽고 있냐?
야, 야, 먹으라고.
때리라고. 나이스.
야, 야, 반대쪽 한 번만 돌아와.
올라타. 올라타라고.
야, 일 분, 일 분.
올라타.
지금, 지금 나와. 지금, 지금. 아, 마운트 왼쪽으로 돌아야 될 거 아니야. 오른쪽으로 왜 돌아?
에이, 밀어놓고 때려.
마운트 먼저 잡으라고, 태성아. 마운트.
보이냐?
사이드 별로라고.
태성아, 올라타라고.
젖꼭지 빨개 하잖아.
야야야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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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용인 이겨야지. 야야야야.
용인이잖아.
야, 수원이야, 수원.
야, 용인이 뭔데?
야, 사이드 별로라고, 태성아. 마운트 먹으라고.
야야야, 빨리. 태성아, 올라타라고 지금.
야, 그래, 그래.
때려, 때려, 때려.
일어나야 돼.
야야야, 야, 정민아, 일어나.
정민아, 힘들어도 일어나야 돼.
야, 뭐해, 씨발 새끼야!
야, 정민 이기면 수원승 외쳐라. 야, 외쳐. 야, 외쳐. 야, 수원승. 야, 내 상대 용인이야. 맞네.
아. 어, 체급차 감안하고 aggressive 감안하고 그리고 이제 대회사랑 다 이제 얘기를 하고 주심 다 판정해가지고 어, 자, 드로우로 하겠습니다. 드로우.
드로우.
쟤네들 하던 거.
수원 악마 선수 오늘 경기한 소감 말씀해 주세요.
일단 오늘 너무 힘들고요. 진짜 진단보다 힘든 경기를 뛰어갖고 제가 지금 여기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구분도 안 되고, 근데 제가 이제 오늘 바라는 거는 제 인스타 아이디 T A E 언더바 S E X N G 뭐 여성분 저랑 뭐 맞짱 입봉 신청 디엠으로 다 받고요. 근데 자꾸 맞짱 뜨자고 자꾸 하는데 그거 그만하고 좀 이쁘장한 여자분들, 어? 여성분들, 어? 꽃냄새 풍기면서 저한테 와서 어? 오빠 나중에 어디서 커피 한잔 해요 이런 거 괜찮아요. 진짜 연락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다음 경기 때 좋은 모습 보여주고, 보여주기 위해 더 운동 열심히 빡세게 하고, 사실 저 운동 또 안 했거든요. 그때 경기 뛰고. 아 근데 이젠 좀 운동해야겠더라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뭐 제가 레슬링을 더 하든 타격을 좀 더 열심히 하든 해갖고 다음 경기 때는 드로우 안 나게 좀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악동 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상대도 안 되게 쫙 까불어가지고 집 안 보내겠습니다. 익산 그렇게 나쁘게 보는 거 아닌데 저 골목대장들이라는 거 보니까 약간 인식이 별로 안 좋아진 것 같아요.